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귀하고 복되신 생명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여 드린 말씀을 중심하여 광야에서 애굽으로 라고 하는 제목으로 복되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시고 변화산에 올라가신 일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이 되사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그 모습을 보며 너무 황홀하였겠지요. 어, 모세와 엘리야가 우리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그러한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라고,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음성을 듣기도 합니다. 너무도 황홀한 그 장면 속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이곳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우리 주님을 위해서, 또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초막 셋을 짓고 이곳에 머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나 황홀한 광경을 목격하였던 것입니다. 그것은 장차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될 그러한 모습을 일시적으로 잠깐 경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곳에 계속 제자들과 함께 머물러 계시지 않고 세상으로 어, 데리고 내려오시죠. 여러분, 이 광야라고 하는 곳은 훈련의 장소입니다. 척박한 곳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하늘 영광 보좌 버리시고 광야와 같은 세상에 오시어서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장면의 앞부분은 어떤 내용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에 대한 그러한 질문을 하신 후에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하였을 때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 신앙 고백의 터 위에 예수님께서는 장차 교회를 세우실 것에 대한 약속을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고백 이후에 비로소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 오신 것은 죽으러 오셨고 그 다음에 죽음으로 끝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믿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받고 그리고 이제 다시 애굽으로 돌려보내시는 이러한 장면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모세는 본래 어디서 살았습니까? 애굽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바로의 궁궐에서 최상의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은 광야로 불러내시어 이제 이곳이 좋사오니 초막셋을 짓고 여기서 살까요? 라고 하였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같이 오히려 이제는 이 훈련의 장소였지만 척박한 곳이었지만 그곳에서 아내도 만나고 자녀도 낳아 키우면서 정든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고난의 장소, 훈련의 장소를 말하기도 합니다. 동시에 애굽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도 세상에서 나름대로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았던 바로에게 있어서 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부귀영화를 누리고 어찌됐건 많은 사람들에게 그 부러움의 대상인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한 사십여 년 사는가 싶었는데 하나님은 물론 모세의 어떤 그 자기 나름대로의 의협심과 의분을 가지고 동족을 돕기 위한 그런 사건이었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있어 가지고서는 그 애굽의 바로의 왕궁에 있어서 호의호식을 하며 세상의 부귀와 영광 누릴 것 다 누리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에 참여할 수 있는 곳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나님은 그를 광야로 인도해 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혹독한 그리고 외롭고 고독한 그러한 곳이었다, 이런 말씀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의 삶은 어떤 삶이었느냐? 나름 재미도 있고 솔솔 세상에서의 즐거움도 있는 애굽에서의 삶이었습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애굽에서의 삶을 사는 삶이었지만 어느 날 주님을 만나고서부터는 오히려 세, 여러분들의 삶이 더 편하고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외로운 길이요, 무엇인가 사람들, 오늘 이 첫 번째 그 광야에서 애굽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보게 되면 떠나야 하는데 애굽에서도 광야로 떠났던 것처럼 또 정들었던 광야에서 다시 또 애굽으로 가라는 겁니다. 떠나야 하는 이 아픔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즐기면서 재미있었던 것들로부터도 떠나야 하고 또 나름대로 떠나서 그 적응이 되었는가 하고 보니까 역시 또 그곳에서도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이러한 삶의 과제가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처한 곳이 부귀영화를 누리는 곳이냐, 아니면 지금 그 모든 것을 버리고 훈련이 되어서 나름대로 그곳에서도 신앙의 어떤 영적인 하나님과 나와 만남의 장소, 지금 모세에게 있어서 광야는 어떤 곳이었습니까? 이 광야는 하나님을 만난 장소입니다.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만난 장소였고 세상이 주는 즐거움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광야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도 한번 우리들의 삶의 이 반경을 돌아보십시오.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한 신앙 안에서 여러분 분명히 누림이 있지요. 분명히 누림이 있습니다. 세상의 것들을 다 버리고 세상 좋아하던 친구들, 뭐 특히 이제 남성분들은 주초 문제라든가 그 술 친구들이라든가 이런 친구들하고 누리는 즐거움이 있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이러한 것들을 뭔가가 자꾸 마음에 부담이 생기죠. 내가 이 교회 다니니까 이러면 안 되지, 이게 아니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전에 즐겼던 것들이 즐겁지가 않은 겁니다. 즐기려고 하면서도 부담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곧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 재밌고 좋았던 것들이 이상하게 불편해지고 썩 재미가 없고, 그래 결국 어떻게 될까요? 내 영이 무엇인가 불편하고 내 마음도 편치 아니하고 몸은 그곳에 있으나 무엇인가 재미가 없으니까 나중엔 어떻게 될까요? 반드시 그것을 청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구별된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점점 주변에 좋은 술, 재밌는 술 친구들이었던 사람들도 점점 떠나가게 되고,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여러분 만나면 재미가 없거든요. 같이 주거니 받거니 하며 뭔가가 이 대화가 되어야 하는데 이상하게 이질감을 느끼는 겁니다. 여러분들만 느끼는 게 아니라 그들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점점 여러분의 주변이 어때요? 이거 이러다가 친구도 하나도 없는 것 아니야? 스스로 고립이 되는 걸 아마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그럴수록이 영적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교제 속에서 누리는 그 누림이 점점 깊어진다는 얘기예요. 아멘이시죠? 네. 그 광야에서의 누림이 있는 겁니다. 지금 모세가 그런 삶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정을 붙이고 살고 있는데 사십 년 동안 나름대로 그곳이 정들었고 터를 닦고 이러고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어디로 떠나냐? 네가 왔던 곳으로, 애굽으로 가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에서 주님이 이렇게 우리를 불러내셨지만 우리끼리만 신앙생활하고 우리끼리만 재밌고 알콩달콩 우리끼리만 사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세요.
훈련받은 후에 다시 세상으로 우리를 보내시기를 원하신다고요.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모세는 장인에게 자기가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라고 이렇게 결단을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물론 이런 이제 말씀 그 사이에 우리가 앞에서 계속 지금 들었듯이 모세는 하나님을 만났고 자기의 연약함도 고백하였고 이런 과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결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돌아가라, 애굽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명령을 따라서 지금 모세는 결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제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딱 한 가지만, 그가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었더라. 여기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그랬죠. 앞으로 모세가 바로 앞에 갔을 때에 이 지팡이를 통하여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심에 대한 증표가 되는 매우 중요한 표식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 믿기 이전의 삶은 애굽이었단 말이에요. 재밌었단 말이에요. 누구의 간섭을 받을 필요도 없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할 노력도 할 필요가 없었다고요. 왜? 애굽에서 살던 삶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다시 예수님을 믿고 나서 광야에서 이제 과거에 재밌었던 거 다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서 독대하 사는 그 삶, 우리들의 신앙의 여정, 이 여정, 아 재밌네, 하나님과 나와만 교제하며 살면 여러분 신경 쓸 거 없어요. 목회하면서 제가 이 조금이나마 모세의 고뇌와 괴로움을 이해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하면, 나 혼자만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그런대로 편해요. 그런데 자녀들을 신앙으로 양육해야 하고 또 맡겨주신 성도님들을 함께 저 천성으로 잘 알아듣지 못하는데도 또 반복해서 가르쳐드려야 하고 우리 주님이 명하신 그 길로 함께 가자고 이 가, 이 그 가는 여정이 매우 마음이 힘들 때가 많아요. 모세가 나중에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말을 안 듣는지, 아 도대체 이 백성들을 내가 낳았습니까? 왜 나한테 맡기셔가지고 나를 이렇게 괴롭히십니까? 오죽하면 그런 탄식을 하였을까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가족들한테 전도하고 믿지 않고 강팍한 그들에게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간다 하는 거 여러분 굉장히 눈치 보이잖아요. 왜냐? 그 이야기하면 불편하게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 혼자만 신앙생활하는 것은 그런대로 여러분들 마음에, 마음에 부담도 없고 편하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영혼이. 그런데 늘상 여러분의 영혼에 부담이 있지 않아요? 주변에 믿지 않는 친구들, 여러분의 가족들, 목회자는 목회자 나름대로 성도님들에 대한 어떤 이 맡기신 이분들을 저 천국으로 함께 가야 하는 부담이 있듯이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부담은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전에는 보여지지 않던 사람들이 눈에 보이잖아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죠. 또 이제 그냥 교회 다니면 다 천국 갈 줄 알았는데 어느 시간부터는 저 사람이 진짜 백인가? 저 속에 진짜 예수의 생명이 있는 거야? 저 사람이 정말 거듭났나? 그리고 다 똑같은 교인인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닌데, 교회를 다니기는 다니는데 그냥 교회 발도장만 찍고 있지 진짜 배기가 아니네. 어느 순간부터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순간들이 이제 오게 되면 또 그때부터 또 다른 부담이 있는 거죠. 그래서 말 한마디라도 하게 되면 내가 깨닫게 된 이 말씀을 저에게 전해주어서 함께 깨닫게 하고자 하는 마음에 자꾸 불타는 마음이 생기는데 그 사람은 야, 너 잘났냐? 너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있고 너 열심히 기도하는 것처럼 나도 하고 있고 너 전도하는 것처럼 나도 하고 있어. 너 왜 자꾸 너 뭘 날 가르치려고 해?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복잡합니까? 그래서 우리들 안에는 거룩한 근심이 끊일 날이 없는 거예요. 세상 무엇 먹을까 무엇 마실까에 대한 근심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자식들도 이렇게 눈에 보여지죠. 여러 명의 자식이 있는데 아, 요 아들은 그래도 좀 진짜 백인 것 같고 요 딸내미는 뭔가가 아직까지 가짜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 가짜일수록요 얼마나 이 마음의 자아가 강한지 모릅니다. 사실 다른 거 없어요. 신앙생활이란 자기 자아를 죽이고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진짜 거듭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자아를 부인하는 사람들이에요. 자기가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옳다 하는 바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에요. 그럼 이런 사람들하고 대화하기가 굉장히 편하죠. 왜냐? 자아가 처리되었으니까. 그래서 어머니가 자식에게 얘기할지라도 그 말에 아멘 하는 거예요. 우리 오권사님하고 지난번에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는데 우리 권사님이 그런 고백을, 그, 그런 그 나눔에 제가 많이 은혜를 받았어요. 아드님이 정형외과 의사잖아요.
그러면서 자녀분들을 하나님께서 세상적으로도 참 각자의 위치에서 잘 이렇게 영향, 선한 영향력을 미치도록 이렇게 이제 양육을 하셨어요. 제가 곁에서 볼 때도 참 존경스러운데, 어, 세상에서 의사가 되는 것보다 본인의 마음속에 아들을 향해서 정말 우리 아들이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셔서 선교지에 오지에 보내셔서 그 의술을 펼쳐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이렇게 헌신할 수 있겠느냐, 이런 마음을 아드님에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똑똑한 <laughs> 그 따님이 있는데 <laughs> 이 동영상은 보내지 마세요. <laughs> 미국에서 아주 정말 우리, 우리 대한민국에서 예고 나오고 서울대 학부에서 대학원에서 피아니스트로 또 미국의 카네기홀에서 연주도 하고 지금 대학에서 가르치고 있는 교수인 따님이 있는데 그 따님에게는 그 물음을 가질 수가 없다는, 던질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지난번에 여행을 갔다 오셨는데 마음에는 저 주신 은사를 가지고 정말 필요한 곳에 가서 선교지에 가서 그 학생들을 가르치고 그 주신 은사를 나누었으면 좋겠는데 그 말하고 싶은 게 요만큼까지 올라오는데 그 말조차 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달라요. 자아가 처리된 사람은요, 내 자식이라도 세상에서 터를 잡고 잘 살고 있는 아들에게라도 얼마든지 아들 언제라도 부르면 의술을 펼치기 위해서 선교지에 갈 수 있어? 전혀 부담 없이 내 안에서 그런 질문이 나오고 대화가 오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아가 강한 사람, 내가 옳다 하는 바를 포기하지 않은 사람은 그 질문조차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 뻔한 답을 알고 있거든요. 영에 속한 사람은 영적으로 분별이 되는 거예요. 대화조차 되지 않기 때문에 늘상 마음에 거룩한 부담이 있는 겁니다. 이 새벽녘마다 나와서 기도하신 어머니의 기도가 무엇인지 아세요? 우리 자녀들이 언제라도 주신 바 은혜 너무나 많은 것들 세상으로 누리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셨는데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서 세상에서 부귀영화 누리게 하시고 다 하셨는데 이제 광야에서 혹독한 훈련 하나님께서 끝내시고 저들에게 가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기도이며 여러분, 이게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훈련하시는 목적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애굽에 있느냐 광야에 있느냐 나중에는 어떻게 되죠? 이 부귀영화를 누리던 삶을 청산하고 광야에서 훈련을 잘 마치면 다시 애굽에 내려가도 이전의 애굽이 아닌 겁니다. 지금 모세가 애굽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받아서 그게 보내심을 받는 이유가 뭐예요? 너 바로의 궁전에 가서 부귀영화를 누려라 라고 하시며 보내는 게 아니라고요. 그 애굽은 또 다른 광야가 되는 겁니다. 치열한 싸움이 있는 것이에요. 오늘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까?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너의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이전에 바로에게 있어서 애굽은 어떤 곳이었어요? 누림이 있었던 곳입니다. 누림이 있었던 곳이에요. 영광스러운 곳이었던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다시 광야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이 애굽에서의 삶은 무엇인가요? 치열한 전쟁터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표식이 있죠? 우리가 붙들고 가야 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 때 그냥 가면은 아무 능력이 없어요. 나 혼자 가서 내 힘으로 싸우겠다고 하면 백발백중 죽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표식이 있단 말이에요. 십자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표식은 무엇입니까? 아, 지팡이. 모세에게 있어서는 지팡이였다고 한다면 오늘 이 시대는 우리들에게 주신 여러분 그 표식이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하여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죽으셨으나 다시 살아나신 부활 생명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 안에는 예수의 생명을 지닌 자들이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으로 내려갈 때 나 혼자 덜렁덜렁 그러고서 나가서 덥석덥석 사람들 만나가지고 하면요, 안 돼요. 우리에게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아무리 세상의 왕일지라도 그 앞에 가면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강팍하고 완악한 주변의 친구분들 있지요? 전도하고 싶은 가족들 있지요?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교훈하고자 하면 백발백중 안 돼요. 그런데 담대하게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영적 권위를 가지고 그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 바로의 밑에서 그 수하에서 종노릇 하고 있는 이 백성들을 구출하기 위하여 모세가 보냄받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일지라도 우리의 일가 친족들일지라도 주님께 속해 있지 않다면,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자아가 죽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함께 연합이 되지 않았다면 전부 마귀가 주는 생각에 속고 있는 자들이에요. 여러분이 그거를 분별하셔야 됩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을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육적인 말을 가지고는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기도한 다음에 그들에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십자가의 권능, 그 생명이, 그 능력이 그의 영혼도 구원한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구원 얻게 된 것처럼 그들의 생명도 구원할 수 있는 그 일들을 누가 행하시느냐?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키어서 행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 나아가 또는 가정으로 돌아가, 가정이, 여러분의 가정이 그게 세상이에요. 구원받아야 될 대상이 있는 그곳이 바로 바로가 있는 곳입니다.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치열한 전쟁터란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